네, 물 먹었고요. 아, 이제 이 장 십일 절이에요. <clears throat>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십일 절이 요거네요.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자, 여기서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크오, 깨달을, 깨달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들, 들을, 어, 들을 수 있는 자는 진리, 이, 아, 이거는 안 해도 되겠죠. 그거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이기는 자래요. 근데 이기는 게 어떤 게 이기는 자인지 이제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여기부터 설명을 하고 나면은, 이 설명을 듣고 나면은, 아, 이게 이기는 거구나. 이게 이제 알 수 있겠죠. 그러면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 둘째 사망이라는 거. 음, 이 둘째 사망이 이게 굉장히, 이 둘째 사망이 지옥에 간 거를 둘째 사망이라고 그러죠. 어, 그 계시록 이십 장 오 절 육 절 보면요. 계시록 이십 장 이쪽, 이쪽에 하고 저기도 있고, 계시록 이십 장, 계시록 이십 장. 어, 여기 계시록 이십 장, 어, 어, 오 절을 보면요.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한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이게 바로 둘째 사망이죠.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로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와서 십사 절을 보면요. 이십 절이에요. 이십 장이에요. 계시록 이십 장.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이럴 때 둘째 사망 내려지는 거예요. 둘째 사망은 지옥에 가서 지옥, 지옥, 지옥에 가는 그 죽음을 말하는 건데, 그 이유, 이유와 그 내용을 아셔야 되죠. 그냥 둘째 사망, 둘째 사망 하면 막연하게 그냥, 어, 되게 무섭고 참 그거 한 거 이렇게만 아시면 크리스천 아니고 그거는 진리한 게 아니고 율법하고 있는 거죠. 그럼 우리는 그 내용을 알아야, 속의 내용을 알아야 그 진리를 아는 거죠. 아까부터 저기 우리 했죠? 진리하라 그러시잖아요. 그러니까 진리해야죠. 그래야지 그 들립시스라는 그, 어, 고문을 안 받죠. 그러니까 진리 하자고요. 그럼 우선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해는 이렇게 해로 그, 그 뜻이에요. 아디케오. 어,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근데 이제 요 둘째 사망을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둘째 사망은 듀테로스 다나토스예요. 어, 그거 원어 꼭 봐야 돼요. 듀테로스 다나토스예요. 아, 두, 듀테로스는 두 번째라는 뜻이고, 어, 요 다나토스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나토스 알잖아요. <clears throat> 다나토스 죽음 아시죠? 다나토스는 죽음이에요. 죽음인데 이 다나토스 죽음은 예수님이 하신 거예요. 예수님이 하신 십자가 희생이 다나토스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십자가 희생이 다나토스 죽음이라는 것보다 어, 다나토스 죽음이 십자가 희생이라고 말하는 것보다 십자가 희생이 다나토스 죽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나토스 죽음이 원래 더 폭, 그 범위가 큰 거죠. 아무튼 그 다나토스 죽음을 십자가 희생을 하신 것이 다나토스 죽음을 하신 거예요. 근데 이 다나토스 죽음을 왜 하셨냐? 왜 십자가 희생이 다나토스 죽음이냐? 그거, 그런 거 다 알아야 돼요. 근데 알고 나면 굉장히 그다음부터 어, 편해지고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워지죠. 진리하라 그러셨잖아요. <laughs> 이제 이거 갖고 맨날 이제 제가 써먹어야겠네요. 들립시스, 어, 고통 안 받으려면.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다나토스 죽음을 내용을 간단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다나토스 죽음은요, 떼어내는 죽음이에요. 떼어내서 죽는 죽음이에요. 쉽게 말하면 나누어서 죽는 죽음이에요. 그 뜻, 맨 처음에 그냥 뜻, 전체적인 뜻은 아포랑 비슷한 거죠. 나누어지다. 그렇지만 이 다나토스는 죽음까지 연결이 된 내용이죠. 나눠서 죽는 것까지.
아포는 어, 거기 붙이는 데 따라서 조금씩 틀려질 수 있지만 다나토스 죽음은 완전 죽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 죽음의 내용이 이제 대, 내용을 우리가 조금 알아야 된다는 거죠. 왜냐? 다나토스 죽음을 예수님께서 하신 거고 십자가 희생으로 이렇게 지금도 지옥에 가는 그 지옥 이름이에요. 그 내용을 알아야 우리가 지옥을 피하든지 말든지 그렇게 그걸 알아. 진리를 알면 뭐 안 가겠죠. 그래서 아무튼 어, 둘째 사망이라는 것은 듀테로스 다나토스인데 지금 듀테로스는 두 번째라는 뜻이고 그건 조금 이따 또 설명하고 다나토스 죽음이 먼저 제일 우리가 알아, 꼭 알아야 될 거니까 다나토스에 대해서 이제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다나토스의 어, 시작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건데 십자가 희생으로 하셨죠. 그래서 그 십자가 희생을 다나토스 죽음이라 그래요. 그런데 이 다나토스 죽음은 뭐냐면요. 어, 조금 아까 말했지만 어, 외우세요. 나눠, 나누는 죽음이에요. 다나토스 죽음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뭘 나누려고 죽으신 거예요. 근데 다나토스 죽음에는요, 아포 드네스코 죽음과 아포 크테이노 죽음이 두 가지가 들어있는 게 다나토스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나토스 죽음을 하셨다는 뜻은 아포 드네스코 죽음도 하시고 아포 크테이노 죽음도 하셨다는 뜻이에요. 다나토스 죽음 안에 그 두 가지 죽음이 들어있는 거니까 다나토스 죽음을 하면 그 두 가지 죽음을 다 치르셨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 이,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 일단 다나토스 죽음을 그렇게 안, 어, 그런데 그, 그거 조금 한, 하나만 더, 더 들어가서. 그러면 아포드네스코 죽음은 뭐냐? 아포드네스코 죽음은 우리 맨날 붉은 죄와 검정 죄하죠. 우리가 갖고 있는 죄가 두 가지라 그랬잖아요. 육체를 상, 육체의 죄를 어, 총망라한 게 저, 붉은 죄고, 그 다음에 정신, 생각, 사고, 언어, 그 뭐든지 그, 우리, 말, 이 율법, 진리 이런 식 그 언어들, 그런 거에 대한 율법의, 율법인 죄예요. 율법을 갖고 있는 이 본질이. 그래서 생각, 그 사고가 다 그렇게 돼 있죠. 그 생각, 생, 검은 생각, 생각을 검다 그래요. 왜냐하면 죄니까. 죄의 생각을 하는 건 검은 거예요. 그래서 그 검은 죄가 바로 어, 아포크테이노 죽음이에요. 붉은 죄는 아포드네스코 죽음이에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죽었을 때 그 두 가지 죄를, 그게 다 사탄 거거든요. 우리가 사탄의, 사탄의 본, 사탄이 <laughs> 자녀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나올 때 사탄의 본질을 갖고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회를 받아서 나왔어요. 그러면 나온 동안 그거를 띄워줘야 돼요. 근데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안 띄워주고 있었죠. 왜냐? 율법을 하고 있었으니까 하나도 몰랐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모르다가 어휴, 늙어갖고 늙으면 내려가서 그거 거기서 뛴다는 거예요. 지옥에서. 니네 안 내놨잖아. 여기 와서 뛰어. 그래서 그쪽에 가라르 고렌 타작마당에서 그 오르난에 의해서 검은 재 먼저 뛰고 타작을 해갖고 껍데기 먼저 뛰고 검은 덮개 껍데기 그거 먼저 뛰고 그 다음에 또 내려가서 아까 빨간 재 안 뛴 거 그것도 이제 응? 앵기스 짜고 조르고 톱으로 자르고 계속하고 검정재는 거기서 그렇게 뛰지만 붉은 재는 계속 뛰는 거예요. 그거 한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두 가지 그래서 살, 살고 있는 동안 안 갚았기 때문에 내려가서 죽으면 거기 도로 가서 그거 갚고 있는, 있는 거예요. 뒤에 가져갔던 거 도로 갚는 거. 어떻게 갚아요? 뜯어낸다니까요. 자기네 방식으로 자기네 편할 대로. 그 고통이 오죽하겠어요. 뜯어서 뭐 하는 거나 먹는 거예요. 그야말로. 먹기 때문에 신선한 거 먹으려고 살려놓고 뜯는다는 거죠. 상상도 할 수 없는 고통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무조건 할 일이 못 되니까 어서 진리 배우자. 그래서 이제 그 다나토스 죽음에 아포 드네스코 죽음과 붉은색 죄를 띠는 아포 크테이노 죽음, 검정색 죄를 띠는 그 두 가지 죽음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 희생을 하셔서 그 두 가지 죄를 포함시킨 그 다나토스 죽음을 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검정색 죄도 띄워줬고 붉은색 죄도 띄워주셨으면 우리는 뭘 띄워? 안 띄워도 되겠네. 아, 예수님을, 예수님 쪽으로 와서 진리를 하면 안 띄워도 돼요. 띄워진 거니까. 안 띄워도 되는 건 아닌데 띄워주신 게 그 해당이, 해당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 혜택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 십자가 희생으로. 그렇지만 검은색 죄는 생각이에요. 붉은색 죄는 예수님이 진짜 몸 찢어서 피 흘리셔서 똑같이 갚아주셨어요. 육체이기 때문에. 근데 검정색 죄는 생각이에요. 생각은 예수님께서 해주실 수가 없어요. 지금 보세요. 제가 이렇게 진리 말씀해 주셨, 드려도 아니라 그러고 그 생각들이 안 변해요.
어, 진짜 그러더라고요. 안 변해요. 더군다나 뭐가 변하면 무슨 저주받을까봐 그냥 말, 근데 이해는 해요. 왜냐하면은, 아, 그거 일, 그쪽으로 또 나갈 거 없이 이해는 하는데, 하여튼 바른 거를 자기네 스스로 고를 줄 아셔야 돼요. 뭘, 뭘 해준다고 거기 가서 그걸 듣고 있어요. 이거 똑같은 내용, 율법. 뭘 배우겠다. 어른, 어른이면 이거 다 읽으면 다 아는 거 아니에요? 뻔한 내용. 진짜 뻔한 내용이죠. 이걸 못 읽어. 괜히 어렵게 써놓고 어떨 때 보면 말투만, 응? 이상한 말투로 쓰면서 하지. 품위 있게 보이려고. 품위는 그렇게 있는, 그런 식으로 응? 나타내는 게 아니죠. 진짜 품위는. 아무튼 간에. 그렇게 해서 이 다나토스 죽음에서 예수님께서 두 가지 죄를 띄는 그, 그걸 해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근데 왜 검은, 검은색 죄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못 해주신 거예요. 근데 검은색 죄도 띄워주셨다며. 두 가지 다 하신 게 다나토스 죽음이라며. 그렇지만 그거는 진짜 검은, 검은색을 띌 수 있는 바탕을 마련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검은색 띄고 싶어도 예수님께서 십자가 희생 안 해주셨으면 바탕이 안 깔려 있기 때문에 그건 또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가페 사랑이에요. 가장 중요한 거. 십자가 희생을 해주셔야지 우리가 진리를 하든 말든 율법을, 율법으로 해서 진리를 꺼내는 거나 뭐든지 다 십자가 희생을 해주시지 않으면 소용이 없다고 먼저 번에 가르쳐 드렸죠. 그래서 그걸 이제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그걸 해주셨기 때문에 이제 그 바탕 위에서 검은색을 띄면 되는 거예요. 검은색은 예수님이 못 띄워주세요. 우리의 생각인걸요. 그렇게 진리를 하라 그래도 안 하잖아요. 말 안 듣잖아요. 그걸 어떻게 예수님 맘대로 하세요? 우리가 진리를 해야지 한 거가 되지 예수님께서 공부하면 뭐 한 게 되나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건데, 근데 그것도 우리가 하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먼저 십자가 희생을 해서 이런 이런 조건이 돼서 얘네가 진리만 하면 될 수 있게 하는 조건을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잠깐 끊을게요.